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나가기 전에 잠시 이걸 좀 보여드릴 건데, 들려드릴 건데, 이게 무슨 내용이냐면 저한테 이제 제 블로그에 이제 비밀 댓글 형식으로 어떤 분이 이제 분통이 나는 것을 하소연을 하셨는데, 그 글 끝에 답장을 굳이 해주지 않아도 된다고, 그냥 내 이 억울한 마음을 좀 선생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그냥 내 억울한 마음을 선생님한테 그냥 말을 하는 거라고 이렇게 말을 했는데, 각설하고 이런 거죠. 이 선생님 이제 공부방을 하는데 초등학교 3학년, 초등학교 3학년 어떤 애가, 그러니까 영어 공부방을 하는데 초등학교 3학년 어떤 애가 그 동네에 있는 학원에, 그것도 큰 학원도 아니고 그냥 조그만 학원이야. 그러니까 맨 처음엔 프랜차이즈로 했다가 나중에는 그냥 그 프랜차이즈가 아닌 그냥 개인으로 하는 이제 그런 학원이 된 건데, 그 학원에 친한 친구인가 뭐 누가 거기 placement test, level test죠. 그걸 받으러 갔다가 같이 이제 따라간 케이스예요. 근데 같이 따라갔는데 그 친구만 이걸 테스트를 본 게 아니라 요 같이 따라간 친구도 한번 테스트를 봐라 이래가지고 했는데 결론은 이거라는 거예요. 이 애는 이 공부방을 한 2년 정도 다녔는데 코로나 때문에 빠지고 뭐 이래가지고 이 선생님이 계산을 해보니까 한 1년 4개월 정도 됐는데 결과가 그래서 같이 이제 따라간 김에 같이 어떻게 시험을 보게 됐는데 결과가 이거라는 거죠. 얘는 유치원 수준보다도 못하고 파닉스서부터나 시작해야 된다. 뭐 이렇게 그 학원 원장이 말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말을 듣고 이 엄마는 또 얼마나 영어에 대해서 알지도 못하는 엄마가 그 공부방이나 다니다가 이제 그 학원에 가서 placement test를 얼떨결에 보고 그 결과를 그 원장이 너는 유치원 정도 수준밖에 안 되고 여기를 다니려면 얘는 그냥 파닉스서부터 시작해야 되는 수준이다 라는 말을 들었을 때 이 엄마가 그동안 내가 뭐 했나 싶기도 하고 얼마나 배신감을 들고 그러겠어요. 그래서 이 엄마가 이 공부방을 쫓아왔다는 거야. 그래서 이런 말을 해줬다는 거죠. 그래가지고 이 선생님은 너무 분하고 원통하고 막, 그러니까 이 선생님의 말을 따르자면 후려치기를 당했다는 말을 쓰는데, 저는 아, 이런 이런 분위기에서 이런 상황을 후려치기 당했다라고 표현을 하는구나 라는 것을 처음 이제 알아가지고 예, 그러면서 이 선생님이 너무 답답하고 너무 분하고 억울하고 이래가지고 이 선생님은 전혀 이 애를 그런 상태로 보지 않았는데 요 이제 이 공부방보다는 큰 이제 동네 학원에서 요 학원에서 이 애는 유치원 수준보다도 못하고 이 학원을 다니려면 파닉스 수준에서 시작을 해야 되는데 일단 우리 학원에서 이제 시작을 하면 2년 안에 엄마들이 좋아하는 그거 있잖아. 해리포터. 해리포터 시리즈를 읽을 수 있다. 그리고 그 이상도 읽을 수 있다. 뭐 이런 식으로 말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엄마가 자기 자식은 그 토셀 시험을 봤는데 토셀 시험도 몇 점이다 이렇게 나왔다고 말씀을 드렸대요. 그랬더니 거기서 하는 말이 우리는 그렇게 저급한 토셀은 그 치지도 않고 우리는 여기서 했다 하면 2년 안에 그냥 해리포터는 줄줄 읽고 그리고 어른들이 읽는 소설책도 읽을 수 있다. 토셀은 쳐주지도 않는다 이렇게 말했다는 거야, 그 원장이. 근데 여기서 정말 웃긴 건 아, 참, 그 원장을 내가 막 욕하려고 하는 건 아니야. 근데 그 원장이 좀 싸가지가 없다. 그리고 정말 이렇게 머리가, 아, 진짜 이 인격이 안 됐다. 인격이 안 되고 정말 싸가지가 없고 인격이 안 됐구나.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게 아니면 이렇게도 생각을 할 수 있어. 이 사람은 정말 토셀이 뭔지 모르는구나 라고도 생각을 할 수 있는 게 토셀에서 이제 제일 높은 게 High Junior잖아요. High Junior 같은 경우는 공부 잘하는 중2, 중3, 고등학교 1학년 요런 애들이 푸는 거예요. 그러니까 High Junior를 100점을 맞았다는 건 이건 정말 대단한 거거든요. High Junior, 토셀 High Junior를 100점 맞은 애들이 이제 그 다음 단계로 토익 만점에 도전하는 애들이 많아요. 예. 그리고 토익 만점 받은 애들이 그 다음 단계로 텝스나 뭐 토플 이런 걸 거의 만점에 가까운 곳에 도전하는 애들이 많고, 근데 무슨 초등학교 3학년짜리가 무슨 토셀은 자기네들은 뭐 수준이 낮아서 그런 것 따위는 취급을 안 한대. 그럼 이렇게 말해야지. 수준이 낮아서 우리는 토셀 starter는 취급을 안 합니다. 랄지 토셀 pre-starter는 취급을 안 합니다. 랄지 토셀 basic까지는 우리는 취급을 안 합니다. 랄지 이렇게 말해야지. 무슨 토셀을 취급을 안 한대. 웃긴 웃긴 사람이네 진짜 그 원장이. 그리고 어디를 가서든지 부모님들께서 아셔야 되는 게 이 얘가 나왔던 전 학원을 내리 깐다고 해서 자기 학원의 격이 높아지는 건 결코 아니고, 내가 벌써 내 입으로 다른 사람들이 욕할 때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그 욕하는 대상을 나쁘게 보는 것이 아니라 욕하는데 입을 본다는 거죠. 그래서 아, 저 사람도 비슷한 이미지다. 그 욕의 내용과 내가 비슷한 이미지다. 이런 걸 이제 이렇게 생각한다는 것을 부모님도 아셔야 되고 이제 선생님도 아셔야 되는데, 그러면서 그분이 그 부모님한테 우리 애들은 이 정도 수준이다 하면서 카톡으로 애들이 해리포터를 줄줄 읽는 것을 이제 보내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보고 또 느낀 게, 아, 이 원장은 약간 마케팅 요런 거를 좀, 요런 거에 좀 포커스를 맞춘 선생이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게, 뭐 영화 광고나 뭐 이런 거를 봐도 알다시피 광고가 전부인 그런 영화도 굉장히 굉장히 많아요. 왜냐하면 그 광고를 보고 얘가 우리 영화를 보러 와야 되니까 그걸 얼마나 이렇게 잘 만들겠어요. 마찬가지로 그 선생님도 마찬가지로 어머니들에게 이렇게 우리 학원의 간판이 이 정도는 된다라고 생각하는 그 잘하는 학생 거를 찍었겠죠. 그리고 걔가 해리포터를 맨 처음서부터 끝까지 읽는 건 아닐 거 아니야. 어떤 한 부분을 원어민처럼 아주 잘 읽는 걸 이 촬영을 해가지고 이제 보내는 이제 그런 이제 기법을 쓰는 거란 말이죠. 학원도 이제 비즈니스니까. 그래서 그런 것만을 보고 아, 내 자식도 이럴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건 약간 그거는 잘못된 생각이다. 저도 그래요. 저도 말했잖아요. 저도 제 블로그에 올리는 애가 몇 명 정해져 있어요. 걔네는 정말 공부도 잘하고 싹싹하고 또 무엇보다도 저희 학원에서 오래 있었는데 맨 처음에 ABC 파닉스 그 수준으로 시작해서 지금 4, 5년 갔는데 뭐 전교 1등하고 이제 이런 애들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애만 올리는 거야, 나도. 근데 우리 학원에, 우리 교습소에 그런 애들만 다니는 게 아닌데도 뭐 공부 정말 못하고 지질이 못하고 뭐 이런 애를 올릴 수는 없잖아. 잘하는 애를 올려야 또 학원이 또 선전도 되고 이러는 거니까. 그러니까는 잘하는 애를 이렇게 올리는 거지 못하는 애 거를 올리진 않는다. 그런 걸 어머니들이 좀 이해를 해야 되고, 그래서 어떤 학원에 갔는데 그 원장이 이렇게 뭔가를 카톡으로 보내줘. 그건 참 좋은데 그 카톡 속에 나오는 그 애가 자기 애가 그렇게 될 가능성은 약간 좀 희박하다라는 <laughs> 것을, 예, 좀 희박하다라는 것을 좀 알아두시고요. 그리고 이런 게 있습니다. 뭐냐면 가장 중요한 것은요, 리딩이 아니라 comprehension입니다. 그러니까는 저희 딸 같은 경우 올해 이제 한글을 배우기 시작했는데 정말 나는 그걸 보고 느낀 게 우리나라 한글 첫걸음 뭐 이거 한글 애들 가르치는 그 책이 진짜 잘 나왔다는 걸 알 수가 있는 게 나는 뭔가를 가르치지도 않았어. 나는 한글을 가르치는 것을 어떻게 가르치는지도 모르니까 그냥 매일매일 네 페이지씩 풀게 했어, 애한테. 근데 지금 원래 그게 7단계까지 해야 끝이거든요. 근데 지금 4단계를 했어, 애가. 4단계를 끝냈어. 근데 4단계를 끝냈는데도 책을 줄줄줄줄 읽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 너무나 뿌듯하지, 얘가 책을 줄줄줄줄 읽는 걸 보면. 근데 저는 알죠. 뭘 아느냐? 얘가 이거를 읽을 뿐 이것을 이해하지는 못한다라는 것을 아는 거예요. 그냥 배운 대로 읽을 뿐 이 내용을 이해하지는 못한다라는 것을 저는 알아요. 예. 한글 배우는 모든 애들이 그렇잖아요. 맨 처음에는 엄마들이 막 신문도, 옛날 얘기예요. 신문도 막 잘라가지고 이거 한번 읽어봐라. 뭐 잡지도 잘라서 이거 읽어봐라. 뭐 책도 해서 읽어봐라. 그럼 줄줄대고 읽어. 그럼 너무 행복하죠. 우리 애가 천재인 것 같고. 그런데 중요한 것은 걔는 그 내용을 모른다니까요. 리딩은 되는데 comprehension이 안 되는 거야. 근데 해리포터 이거 뭐 전 국민이 다 아는 내용이잖아요. 거기다가 그거를 뭐 읽기 연습을 시키면 이거는 진짜 뭐 ABC phonics서부터 시작해도 뭐 2년 후에 나 같아도 그거 충분히 할 수 있겠다. 2년 후에 그 해리포터 시리즈를 줄줄 읽는 거, 그것도 역시 그쪽 원장님의 마케팅이긴 하지만 그게 전부는 아니라는 거. 그리고 해리포터를 줄줄 3학년 때 해리포터를 줄줄 읽는 애가 좋은 고등학교, 좋은 대학교를 가는 것이 아니라 좋은 고등학교, 좋은 대학교를 가는 애들은 어떤 애들인지 아세요? 리딩, 뭐 능률 시리즈, 뭐 Readers Bank 시리즈, 아무튼 갖가지 리딩 시리즈를 사놓고 하루에 몇 장씩 풀면서 이걸 다 맞는 애들, 이런 애들이 결국은 영어 시험도 잘 보고, 뭐, 영어 시험도 잘 보고 수능도 잘 나오고 이래서 좋은 대학 가는 거지. 한번 생각을 해봐. 어떤 대학에 가가지고 아니면 어떤 뭐 외국 중학교, 고등학교를 가가지고 우리 애가 해리포터 시리즈를 줄줄 읽는다. 그래서 얘는 이 학교를 들어가겠다라고 말하면 그 어떤 학교가 그 애를 받아주겠어? 어떤 학교가. 그렇지만 그 학교에 딱 contact을 해가지고 우리 애가 토플이 몇이고 SAT가 몇 점이다 이러면 어때요? 그럼 당장에 아, 오케이. 받아들이죠. 그러니까 세상은 그렇다니까. 세상은 뭔가를 읽고 reading이 중요한 건 reading이 중요한 게 아니라 comprehension이 중요한 거야. 이걸 읽고 이걸 정말 이해했는지 그 밑에 문제를 풀어보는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이 위에 나오는 이 단어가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 이 단어가 이 passage에서는 어떤, 이 문장에서는 어떤 의미로 사용되었는지 그 단어의 뜻과 가장 비슷한 단어를 고르시오. 아니면 이 문장의 흐름 속에 걸맞지 않은 문장 하나를 고르시오. 아니면은 이 문장 속에서 뭐 단어의 느낌이 이 문장과 어울리지 않는 걸 고르시오. 아니면 문법적으로 잘못되어 있는 걸 고르시오. 이런 걸 풀면서 이런 걸 다 맞았을 때 걔는 reading도 될 뿐 아니라 comprehension이 되는 거지. 뭔 말을 하는지 정확히 그것을 아는 거지. 근데 책만 읽는다는 거는 그냥 진도만 나가는 거지. 그것을 check out할 뭔가가 없어. 그냥 아니면 그 선생님이 그것에 대해서 여러 가지 영어로 여러 가지 문제를 만들어서 한 페이지 읽고 문제 풀고 뭐 이런 식으로 하시든가. 근데 내가 생각하는 가장 좋은 건 그냥 정말 한국식으로 단어 열심히 외우고 문법 뭐 저 같은 경우는 한 문법 똘똘한 애는 3학년 정도, 그리고 그렇지 않으면 한 4학년 정도서부터 문법을 나가는데 아주 독해력을 키우고 그리고 듣기 실력을 키우고 뭐 이러면서 나아가는 거지. 외국 뭐 책 이런 거 해서 아, 얘는 뭐 잘 읽어요. 그러니까는 이 해리포터, 우리 애는 해리포터 잘 읽어요. 뭐 이런 애들 얘기는 벌써 10년 전서부터 나온 얘기 아니에요? 해리포터, 우리 애는 해리포터를 읽었어요. 근데 시험 보면 빵점이야. 뭐 이런 애들이 정말 얼마나 많은데 중요한 건 reading이 아니라 comprehension이라고요. 그런데 여기서도 또 제가 또 알 수 있는 건 선생님들이 이런 일을 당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여기를 다녔던 애가 다른 데 가서 시험을 봤는데 너무 못 봤어. 그럼 엄마들이 분개를 해서 나한테 와서 따지잖아요. 그러면 그 따지는 그 엄마를 1, 2분 내에 내가 설득시킬 수 있는 말빨이 좀 필요하다. 근데 그 말빨은 어디서 나오는가? 내가 그런 문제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고 깊이 생각을 해야만 그런 엄마들에게 좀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이 나오는데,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봐요. 그리고 이 선생님은 너무나 분개를 하셔가지고 본인이 운영하는 그 블로그나 카페에 그 내용을 쫙 올렸어. 쫙 올렸더니 거기 그것을 읽고 막 분개하는 막 선생님들이 막 또 댓글을 막 달고 이랬어. 그러니까 선생님의 그러한 그래도 그냥 참고만 있는 것보단 그렇게 선생님이 표출을 또 인터넷으로 하는 것, 그런 것도 뭐 그런 것도 좋은 것이라고 봐요. 그런데 더 좋은 것은 그 엄마가 그 말을 했을 때 선생님이 정말 이렇게 1, 2분 안에 그 엄마를 설득시킬 수 있는, 그러니까 막 분개를 해서 나중에 온라인으로 이렇게 본인 블로그나 뭐 그런 데 올려서 다른 선생님들의 지지를 받고 뭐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그 말을 하는 그 엄마의 눈을 똑바로 바라보고 선생님의 교육 철학, 나는 어떻게 교육을 시키고 나는 영어를 가르치는 데 있어서 이런 철학을 가졌다라는 것을 1, 2분 안에 그 엄마를 설득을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어야 된다. 예, 그런 생각이 들면서 그런 설득의 능력이 있으려면 어떻게 하는가? 우리 강사들이 모여서 이렇게 생각을 해보고 생각을 해봐야 된다. 그리고 클킴 TV를 열심히 <laughs> 봐야 된다. 예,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보니까 그 애가 말하는 거 보니까 곧잘하고 참 잘한, 그러니까 초등학교 3학년이고 1년 4개월 정도 이제 했는데, 꽤 괜찮게 하는 학생인 것 같았어요. 근데 그런 학생을 가지고 뭐 유치원 수준보다도 못하고 뭐 파닉스서부터 시작해야 된다, 뭐 이렇게 후려치기를 한 그 원장도 약간 좀 잘못된 그런 원장이지만, 그런 애들이 나는 중학교 때 공부를 잘하는 걸 못 봤어. 거의 못 봤어. 그리고 그런 애들이 뭐 좋은 고등학교, 좋은 대학교를 다니는 애들도 못 보고, 가장 중요한 건 한국식 교육이 정말 최고라니까요. 외국에 나가도 대학교에서도 정말 시험을 정말 잘 보고 이런 애들은 한국인들이야, 한국인들. 왜 어렸을 때서부터 오죽 그 문법을 그렇게 배워가지고 writing은 진짜 끝내준다니까, writing은. 그런데 모든 시험은 다 writing에서 나오는 거니까. 근데 요즘 애들은 정말 speaking도 엄청 좋아요. Speaking하고 listening 이런 것도 정말 좋고, 그리고 그 오징어 게임 요즘에 난리잖아요. 거기서 와, 진짜 그 이름이 뭐지? 아, 또 유명한, 미국의 또 유명한 또 토크쇼 진행자 거기에서 나와서 하는데, 와, 이름을 한국식으로 뭐, 이정재, 정재 리, 이렇게 안 하고, 이정재, 뭐 이렇게 다 부르는데, 난 그게 너무 뿌듯하더라고요. 그리고 사람들이 막 한국말로 쫙 하는데, 그 밑에 댓글들이 그런 거야. 아, 나는 저 사람들이 한국말이 너무너무 좋아가지고 듣기도 너무 좋고 막 그래가지고 저 사람들이 정말로 자기 목소리로 한국말로 얘기하는 걸 듣고 싶었는데 정말 그렇게 듣게 해줘서 너무 좋다. 난 저 사람들이 영어로 말하는 것보다 한국말로 하는 게 더 좋다. 막 이런 식으로 막 댓글들이 막 달리고 막 이랬는데 이제는 정말 한국적인 게 세계적인 시대가 왔고, 그러니까는 다른 학원에서 우리 학원을 막 비판하는 것 이런 거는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서로 이제 서로 누가 더 많이 먹냐 뭐 이런 게임이기도 하니까 제로섬 게임 같은 거 뭐 요즘에 학원이 너무 많잖아. 그런데 이런 속에서 원장님들도 그런 좀 기분 나쁜, 기분 엄청 나쁜 또 이런 일을 당할 수도 있잖아요. 그리고 멋 모르는 엄마들은 이런 걸 가지고 원장님들한테 와서 따질 수도 있단 말이야. 그러면 이런 것을 다 대처하려면 원장님들도 막 가르치고 이런 거에만 열을 올릴 게 아니라 이 나의 가르침의 철학, 그리고 나의 가르침대로 되면 어떻게 어떻게 됩니다 라는 것을 로드맵을 분명히 부모님들에게 1, 2분 안에 설명을 해줄 수 있다면 엄마들이 그런 경험이 있어도 선생님하고 말해보면 그게 아니라는 걸 알잖아. 그렇게 되면 끝까지 선생님을 믿고 갈 수가 있다. 그런데 만약에 엄마들이 이런 일을 당해서 와가지고 선생님한테 막 따졌어. 근데 선생님은 막 분하고 뭐 그러기만 했지 뭐라고 말을 할 수가 없는 거야. 교육에 대한 딱 그런 철학이나 이런 게 딱 정립되어 있지 않으면 그러면은 그 정말 분한 그런 걸 막 당하고 그렇게 살 수도 있는 거니까 한번 이참에 엄마들에게 설명회를 한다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이렇게 우리 학원에서 제시하는 이렇게 따라가면 결국은 어떻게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로드맵을 한번 제시해보는 이번 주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원장님들, 선생님들, 전 또 나가 봐야 되겠어요. 아무튼 오늘도 열심히 하시고 즐거운 휴일 되세요.